안녕하십니까? 콘티비 충남방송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전국 280여 개 지역신문들이 공동으로 마련한 지역신문의 날에 우리 고장 인물들이 최고 권위의 영광스런 상을 수상해서 지역의 명예를 빛냈습니다. 우선적으로 자랑스런 기자상을 양기봉 서해안 신문 주재기자, 김장수 콘티비 충남방송 이사 겸 기자가 수상했습니다. 이어 맹종호 충남도의원과 우종재 서산시의원이 의정대상, 박경관 경관종합건축사 대표가 CEO 대상, 배정규 사랑의 빵 굼터 대표가 사회봉사 대상, 김종신 서산교육지원청 행정지원과장이 자랑스러운 공무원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수상식은 전국 지역신문들의 모임인 사단법인 전국지역신문협회가 6월 27일 한국프레스센터 국제회의장에서 창립 제11주년 및 지역신문의 날 기념식과 함께 진행했습니다. MBC TV의 장수 프로그램 고향이 좋다의 간판 리포터인 방송인 이경화 씨의 사회로 진행된 이날 행사에는 원혜영 전 민주당 원내대표, 홍문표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장 등 여러 국회의원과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지자체장, 지방의원들 및 전지협 회원사들인 지역신문 관계자 등 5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와 함께 정의화 국회의장, 안철수, 김한길 새정치민주연합 공동대표, 이완구 새누리당 비상대책위원장, 박영선 새정치민주연합 원내대표 등이 축하 화환을 보냈으며 허남식 부산광역시장, 염홍철 대전시장 등이 축전을 보내왔습니다.
김용숙 중앙회장은 기념사를 통해 전국지역신문협회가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창립 11주년을 맞이했다며 이는 협회 임원 및 지역협의회 회장단의 노력과 열악한 환경에도 지역 주민의 알 권리를 위해 고군분투한 회원사 대표 종사자들의 피와 땀의 결과로서 우리나라 언론계의 또 다른 쾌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흔히 지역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는 말이 있다란 말이 있고 또 언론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는 말도 있다며 두 격언을 합치면 지역 언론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로 귀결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지역신문도 이제 효율적인 조직과 합리적 운영, 그리고 투명한 경영으로 기반을 축적할 때라며 저희 협회는 앞으로 기존의 사업들을 확대, 발전시킴과 동시에 회원사의 권익 보호에 앞장서고 보다 효율적인 조직 운영을 통한 혁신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의 하이라이트인 전지협 선정 부문별 대상 시상식에서 박원순 서울시장과 최문순 강원지사 및 유종필 서울관악구청장을 비롯한 11명의 기초자치단체장들에게 탁월한 행정능력으로 지역의 화합과 균형발전을 이룩하고 살기 좋은 지역사회 전설에 이바지한 공로 등으로 행정대상이 수여됐습니다. 또 원혜영, 홍문표 국회의원 등 9명의 국회의원들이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쳐 국민의 안녕과 국가 발전에 기여한 공으로 국회의원 부문 의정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어 지방의원들에게 탁월한 의정활동을 통해 지방자치와 지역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 등으로 의정대상이 수여되었습니다. 이는 임채호 경기부의장 등 12명의 광역의원들과 장재성 광주 서구 의회의장 등 14명의 기초의원들에게 돌아갔습니다.
계속해서 박희영 배보 회장 등 7명의 기업인들에게 CEO 대상, 장정임 서울지방병무청 운영지원과장 등 15명에게 자랑스러운 공무원상, 희망복지방송 복지TV 김원태 전무이사와 이날 축하 공연을 펼친 걸그룹 미소걸스를 비롯한 6명에게 문화예술대상, 이주일 전남 신체장애인 복지회 회장 등 17명에게 사회봉사 대상이 각각 수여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시상식에 꽂힌 지역신문 대상은 거창신보에게 돌아갔습니다. 전지협은 올바른 지역 여론을 형성하여 지역사회 발전과 지역 언론의 위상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했다고 선정 취지를 밝혔습니다.